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모세가 본 응답의 영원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가 세계복음화의 이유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특별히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부터 하나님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 진짜 그들로 하여금 땅을 정복하게 하겠다. 진짜 우리가 이 땅에 창조된 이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유는 이 땅에 쫓겨내려온 사단을 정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진짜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영원전부터의 계획이고 반드시 성취될 절대적인 계획입니다. 우리가 이 세계를 복음화하는 전도에 전도를 놓고 기도하고 전도를 놓고 우리가 후대를 키우고 힘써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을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 자녀, 하나님 백성, 전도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 그거는 내게 화가 임한다 그랬어요. 왜 화가 임합니까? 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벌 주는 겁니까? 예. 진짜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는 내가 살기 위해서예요. 내가 살기 위해서. 내 후대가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진짜 한 150년 전만 해도 어땠습니까? 하루 세 끼 먹기가 힘들었습니다. 늘 일본과 중국과 진짜 외세 세력에 의해서 전쟁에 시달리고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복음이 전달되고 나서 우리 대한민국은 가면 갈수록 교회가 지역에 굉장한 영향을 끼치고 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에 힘을 주고 정말 그들의 속에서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대한민국이 이렇게 지금 전 세계 진짜 7위권 안에 있는 엄청난 나라가 됐습니다. 지금도 많은 나라의 부러움과 존경을 받으면서 우리가 전 세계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진짜 그토록 복음을 많이 누리고 교회를 많이 세웠던 유럽의 나라들 지금 어떻습니까?
전도하지 않고 기도가 무너지고 예배가 무너진 나라들을 보면 정말 끔찍할 만큼 문화나 경제는 선진국인데 지금 마약과 음란과 동성애와 여러 가지 문제로 정신병자가 너무 많습니다. 진짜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술을 먹지 않으면 안 될 만큼, 마약을 손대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고민과 염려와 정신적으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많은 범죄, 많은 살인, 그리고 후대들이 일찍부터 굉장히 큰 문제에 휩싸여 살고 있습니다. 이게 복음을 전하느냐, 전하지 못하느냐, 정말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사회가 바뀝니다. 사회가. 우리 한국교회의 기도의 불이 꺼진다. 우리 한국교회의 예배가 등한시된다. 그래서 한국에 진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없다. 하나님 누리는 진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리는 증인이 없다. 예, 그러면 진짜 사단판이 되는 겁니다. 완전히 흑암에게 휩싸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복음화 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진짜 나와 우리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분위기, 영적인 분위기, 진짜 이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그런 능력이 바로 기도 속에 있고 예배 속에 있고 전도 속에 있습니다. 이거를 알고 이 하늘이 움직이는 배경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기도하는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유대인과 복음을 제대로 깨닫지 못한 신학, 교회, 천주교는 언제든지 시대적으로 복음을 막았습니다. 심지어 교회 운동을 한다고 했던 미국과 미국의 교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진짜 복음을 제대로 못 깨닫고 기도해야 될 이유, 전도해야 될 이유를 놓치니까 복음이 무너질 뿐만 아니라 복음을 막는 그런 일 가운데 들어갔죠. 유대인도 원죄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유를 모르고 예수님을 오히려 핍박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엄청 사랑하고 말씀을 엄청 암송을 했지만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그리스도를 놓쳤어요. 또 사탄의 12가지 전략, 창세기 3장, 6장, 11장, 여기 그 함정에 빠지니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정말 무당과 점술과 우상숭배라는 틀에 빠지고 결국 불신자의 6가지 상태라는 올무에 걸려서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그걸 못 알아듣게 됐어요. 진짜 이걸 모르니까 율법 가지고 다투고 율법 가지고 서로 찔러대고 정죄했습니다. 그 결과 복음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노예로 끌려가고 전쟁으로 인해 포로가 되고 속국이 되고 결국 유랑민으로 흩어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진짜 언약 잡은 한 명이 기도를 시작하면 교회가 살아나고 시대가 살아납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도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야 내가 망대로 말씀과 기도를 진짜 영향력 끼치는 망대가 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 교회 후대가 살아나고 이 인천 지역이 살아나고 전부 살아나게 됩니다. 그 증거가 오늘 요게벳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그 증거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요게벳 한 사람이 결단을 했어요. 요게벳은 레위 지파 사람이고 여자였죠. 그런데 레위 지파 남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뭐 레위 지파가 특별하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천하 만민을 복을 얻게 할 그리스도 오실 언약을 아는 여자와 그 언약을 아는 남자가 결혼을 했죠. 그리고 그들 사이에 아들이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그게 바로 모세인데, 모세가 태어났을 그 시점에 애굽의 바로 왕이 엄청 핍박을 했죠. 그 아들을 낳으면 전부 나일강에 던져 죽여라. 진짜 그때 알았던 겁니다. 아, 우리 민족을 통해 오실 그리스도, 그걸 사탄이 엄청 싫어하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언약을 가로막으려고 우리들의 아들들을 이렇게 죽이는구나. 그럼 어떻게 되냐? 더 살려야 된다. 그래서 모세를 죽이지 않고 목숨을 걸고 감추어 두었으나 더 이상 감출 수가 없다가 기도 중에 뭘 깨달았냐? 아, 살 길은 뭐다? 애굽 사람의 집에 양자로 들어가는 거다.
근데 그냥 아무 집 말고 왕궁, 이집트 왕궁으로 보내자. 거기서 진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민족의 지도자가 되게 하자. 이게 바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마음에 기도하다가 안타까이 진짜 아들을 놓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영원한 유산, 그거를 모세를 젖을 먹이면서 심어준 겁니다. 진짜 다행히 애굽 공주의 손에 들어가서 젖을 뗄 때까지 길렀다가 왕궁으로 보내라. 그래서 젖을 뗄 때까지 진짜 3년이고 5년이고 계속해서 젖을 먹여가면서 언약의 말씀을 심어주면서 반드시 우리 민족을 통해 그리스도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 오시면 사단의 머리를, 그 권세를 깨뜨리실 것이다. 천하 만민이 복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이거를 모세에게 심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두 번째 그 언약을 전달받은 모세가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의 왕자로 멋있게 자랐지만 아직 근본을 잘 못 깨달아서 오직이 안 돼서 내 방법, 내 힘으로 민족을 구원하려다가 실패하고 살인자가 되지 않습니까? 결국 애굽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도망을 나가서 40년 동안 장인의 양을 치다가 결국 80세가 되었을 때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너의 백성 이스라엘이 지금 고통 중에 나에게 기도하고 있다. 그들에게 가서 진짜 여호와께서 보내셨다고 해라. 그들에게 가서 피제사 드리라고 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애굽의 왕과 애굽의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제사 드리러 우리는 나가야 된다 라고 하나님의 주신 말씀, 언약을 그대로 전달했더니 하나님이 모세가 말씀을 전달할 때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 때마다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리게 하사 결국 애굽 왕을 굴복시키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그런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됐죠. 이처럼 언약 잡은 엄마 요게벳이 언약 아들에게 언약 하나 전달해 줬는데 시간표가 좀 늦게 왔을 뿐이지, 응답이 좀 늦게 왔을 뿐이지, 반드시 그 언약은 후대를 통해 시대를 살리는, 민족을 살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지금 3000년이 넘도록 우리들에게 전달해주는 놀라운 작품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 모세가 죽기 전에 진짜 120세 가까이 돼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면 가나안인데 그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이 신명기 바로 6장 말씀을 전달해 준 겁니다. 그래서 10가지 기적을 통해 유월절 홍해의 기적, 그리고 광야 40년을 통해 일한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후대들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늘 특별히 7절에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 길을 갈 때에든 누워있을 때에든 일어날 때에든 이 말씀을 강론하라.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하고 전철을 타고 다니던 때가 있었어요. 할머니가 연세가 많으셨지만 전철을 타면서 저를 전철에 이렇게, 우리 경인 전철이에요. 제가 그때 부천 할머니가 그쪽에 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전철에 앉으셔서 뭐라냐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앉자마자. 그랬더니 지영아, 너도 기도해라. 너도 기도해라. 우리가 버스를 탈 때든 전철을 탈 때든 어딘가 갈 때든 항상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주님 오늘도 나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다. 진짜 하나님이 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네가 학교를 갈 때든 교회를 갈 때든 어디를 갈 때든 꼭 기도해라. 그렇게 가르쳐 주시던 게 지금도 생각이 나요. 진짜 우리 부모가 어려서 자녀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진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그 이름에 성삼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천군 천사가 너를 돕게 돼 있다. 그러므로 너는 시대를 바꿀, 너는 재앙을 막을, 너는 전도자다. 이거 하나 심어줘도 진짜 그래서 그 자녀가 기도자요 전도자로 마음에 결단만 내릴 수 있게 해줘도 우리는 할 일 다 하고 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 후대들에게 우리는 그거 말해줘야 돼요.
우리가 이번 주 금토일 시대인데 왜 아이들에게 우리가 밥을 해주고, 왜 우리가 아이들을 데리고 운동을 하고, 왜 우리가 아이들에게 미래를 물어보고 준비케 하고, 왜 그럽니까? 그 무엇보다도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이름 부를 때 하나님이 너희에게 찾아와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함으로 너희들이 하는 공부에, 너희들이 앞으로 하는 전문성에, 너희들이 이룰 가정에 하나님이 성령과 천군으로 일하실 거다. 그러면 너희는 증인 될 거다. 이거를 우리 아이들이 깨달을 때까지 도와주는 거예요. 이거를 깨달을 때까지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 후대를 놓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 가지고 믿고 구한 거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반드시 예수 이름은 하늘이 움직이고 성취되는 이름입니다. 이 언약의 말씀을 누가 붙들었냐? 여호수아와 갈렙이 붙들어서 후대들에게 그대로 전달했어요. 그랬더니 여호수아와 갈렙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결국 아무도 점령 못하는 아낙산지 거인들을 갈렙이 진짜 80세가 넘어 들어가서 진짜 점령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그 언약이 전달되고 전달되고 전달돼서 우리한테 온 거고요. 지금 우리가 우리의 아들, 딸, 손자, 손녀, 우리 교회의 후대들에게, 앞으로 이 지역에서 만날 후대들에게 계속 전달하면 그 아이들이 또 목사님이 되고 선교사가 되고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돼서 그 아이들이 또 그 후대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이름이 그냥 아니다. 이 이름은 하늘 나라가 움직인다. 반드시 세계복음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실 거다. 이거를 또 후대들이 전달하게 된다. 그거죠. 진짜 오늘도 우리 교회의 후대를 놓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번 주 금토일 시대를 놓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학생의 아이들이 그냥 먹고 노는 게 아니라, 그냥 얘기 듣고 가는 게 아니라 기도에 눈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그 아이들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옵소서. 생각에 완전히 심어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이유, 복음 아니면 안 되는 이유, 전도해야 될 이유가 우리 아이들에게 깨달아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진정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게벳 한 사람이 목숨을 걸고 아들을 지키고 그때 하나님 주신 응답을 가지고 모세 한 사람을 언약의 말씀으로 기도로 양육했더니 민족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구원하고 정말 온 애굽과 주변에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널리 알리는 증인 전도자로 쓰임받았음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 진짜 우리들의 후대를 향한 사랑의 양육을 통해 하나님 세계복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진짜 복음의 불이 꺼지고 기도의 불이 꺼지면 흑암 세력이 완전히 이 시대를 사로잡고 우리의 가정과 후대를 멸망 속으로 끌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며 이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후대를 세우게 하시며 전도에 힘쓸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후대 가운데 목회자가 일어나게 하시고 선교사가 일어나서 파송받게 하시며 진정 산업인 중직자들이 일어나서 교회를 지키고 우리들과 똑같이 자녀와 후대를 놓고 기도하며 헌신할 수 있도록 세계복음화의 작품을 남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능히 이루실 약속이 있는 우리 주 예수.